너무 잘하죠? 네, 오늘 나와서 연주한 우리 자녀들 정말 대단해요. 정말 잘합니다. 뜨거운 박수를 한번 몰아주세요. 정말 잘해요. 오늘은 우리 교회에서 처음 이렇게 향상음악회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 내년에 두 번째 할 때는요, 오늘 해봤기 때문에 아마 불이 붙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연주다운 연주가 있을 거라 이렇게 기대가 되고요. 한 이, 삼 년 후면은 지금 이 우리 자녀들이 이제 각 자기 부서에서 이 찬양팀 활동을 이제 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훌륭한 음악가가 나오고, 또 이 중에서 이제 서서히 음악을 전공해도 되겠다라는 아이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 중에서는 이제 뭐 예원 예고도 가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사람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빛내고 하나님을 빛내는 우리 자녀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수고하셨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진짜 너무 수고했어요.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눈으로 아쉬운 것은 우리 아이, 아이들이 이렇게 연습을 조금만 더 해왔으면 우리 선생님들은 다 이렇게 전공하시고 훌륭한 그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해온 만큼 이렇게 지도를 해주시는데 연습을 많이 못 해와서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모습들을 봤어요. 우리 선생님 너무 수고 많이 하셨죠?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또 우리 자모회 회장님하고 그다음에 우리 자모회 이렇게 도와주시는 어머니들 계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스트가 주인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 반주하신 채영 어머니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할까요?
와, 얼굴을 보여줘, 얼굴을.
<laughs>
얼굴도 안 보여, 잘.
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제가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연주한 A반, B반, C반, D반 그리고 첼로반, 플룻반 우리 자녀들 머리 위에와 그 지도하신 선생님들 위에 그리고 자모회장과 자모회 위에 또한 배후에서 기도하시는 부모님과 그 가정 위에 하나님의 무한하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옵나이다. 아멘.